자, 희망의 다리에서 시작하는 퓨블 퓨블 대 룬마와 센츄리온. 다행히 기를 채우는 캐릭터가 없는데, 어, 어, 아, 시작이 좋지 않은 퓨블 둘인 거가 아니라 퓨블 저 혼자. 어! 아, 이거 캐치를 못하게 거기서 막고 있는 제로. 너무 트롤이죠. 자, 자, 헛, 헛. 오, 안보로 빠져나가시는 룸마님에게 끌려가는 제로. 자, 울림이 막고 있겠지? 그러면 울프팽으로? 울프팽으로 살려주고. 그렇지. 아하. 센추님의 몬스터볼이 자꾸 저를 향해 날아오는데 일단, 일단 넘어가자. 지금 룸마님 극기예요. 슈퍼아머 상태죠? 어, 어. 활력 터진 룸마님. 어, 헛! 두 분 다 잡았어. 블랙홀 콤보 잘 들어가고. 어, 마나 냠냠. 아, Splash Explosion. 어, 어, 적어도 울림이라도 탈출해서 다행이야. 어, 잠깐만요. 센추님! 위에서 포탄 떨어지는 건 자비 없어요. 허허, 헛! 허허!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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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안 돼! 그렇지. Triple Saber! Cannon Strike. 어, 어, 룸마님하고 퓨블님 떨어졌고요. 허! Shoot Up Genocide 기폭 불가! 허! 아, 누나 blade! 체인지 누나 blade! 빅뱅 stream이고요. 현재 저희 같은 팀 퓨블님이 체력이 많지 않거든요. 약간 죽지, 저분이 죽지 않게 조심을 해야 되는데, 초신속, 아, Splash Explosion 각성해주고 기폭 불가 Shoot Up Genocide! 호르르르르르르르. 아, 아쉽게도 룸마님 잡지는 못하고 셰스로 뚫어보려고 했으나 실패하는 제로. 뒤에서 룸마님이 제로를 잡아려고 했는데 잡혔지 않고요. 룸마님 기폭하셨습니다. 그 와중에 센추님 위험하죠. 아, 룸마님 디버프로 사망. 여기서 만약에 하액 둘이서 맞으면 위험해요.
네, 퓨블 두 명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퓨블 노바 대 데라하고 퓨블의 조화 전부 다 더블 S 랭이신데요. 어차피 제로는 더블 S 갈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어어어어 어어 아! 아! 연쇄번개 갑분싸 끼지 말라고 내가 했을 텐데. 내가 끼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제 방송을 열렬히 시청하고 계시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 열혈 시청자분이 아니었어. 실망인걸? 울프팽으로 오지 못하게! 왜냐면은, 아, 연쇄번개 갑분싸입니다. 살려드리려고 했으나 아라님이 현재 슈퍼 아머 상태이고 빠져나오는 노바님. 설마 지금 연쇄번개 있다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시는 건가요? 그게 더 갑분싸인데. 아, 이게 더 갑분싸. 제로가 제로 한 게 더 갑분싸. 불지옥 시전하시는 노바님이고, 어, 맥시멈 캐논으로 예능 도전을 노려보시지만, 아! 시상에 이게 무슨 용맹의 문장 획득하지만 오늘도 쇠퇴의 문장 뜨는 제로입니다. 바삭한 blade가 바삭하고요. 아라님이 공격하시는 걸 차단하고 shockwave 맞아주면은 완벽하지 않은 제로. 아, 섬광 둘이서 이렇게 맞으면 안 되죠. 둘이서 맞으면 안 돼요. 나가야 됩니다. 둘이서 다 같이 맞고 있으면 안 좋아요. 섬광? 어, 아라님의 귀살일식이 굉장히 깁니다. 어허, 땄! 아라님에게 잡혔는데 빠져나왔고요. 어허, 어허, 바삭한 블레이드. 뭔가 지금 노바님하고 팀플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노바님하고 약간, 아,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노바님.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안 됩니다. 아, 방금 운 좋게 두, 두 분이 한꺼번에 잡혔어요. 어, 아라님의 오불꽃으로 제로 사망. 그 와중에 소인의 비약까지 드신 상대팀 퓨블님. 아, 노바님 좋아 보이지 않아요. 이대로 코어 부수고 패시브를 터트리겠다는 생각인가요? 솔직히 패시브 터트려도 지금 이 정도는 위험합니다. 아, 패시브도 못 터트리고 사망하시는 노바님 졌습니다.
네, 센츄리온과 퓨블 그리고 디앙겔리온과 템페스트 버스터인데요. 저 디앙겔리온의 저 바인딩 콤보를 맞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거 잘못 맞으면 진짜 골로 가요. 그 와중에 또 어휴, bounding 콤보를 노리는 디앙겔리온이었지만 저에게 차단당했고요. Bloodlust. Bloodlust 실수했죠. 어휴, 액티브 기절 맞았고요. 방금 두 명을 모아준 제로. 전혀 노린 게 아니에요. 어쩌다 보니 노, 저렇게 됐습니다. Bloodlust 빨리 빠른 기폭으로 나와주겠습니다. 다 맞고 있으면 안 되겠죠. Shockwave 나올 줄 몰랐겠죠? 아니! 이걸 못 맞추나요? 아이, shockwave를 못 맞추는 거 좀 심각한데? 그냥 던지면 맞는 게 shockwave 아닌가요? 아, 제로 이제 shockwave도 맞출 줄 모르는 심각한 상태에 온 것 같습니다. 울프팽으로, 아, 그 와중에 로제님은 무적이었고요. 그리고 현재 센츄리온으로 굉장히 선전하고 계신 같은 팀의 폭주 나왔고요. 긴탈 터졌습니다. 아! 어, 다행입니다. 아니! 아니! 어쨌든 맞췄어! 폭주 해제! 섬광? 커튼던? 아, 안 들어갔고요. 어! 구속당하는 저희 팀. 일단 저는 여기서 파티를 살려줘야 되는데 울프팽! 날려버리고, 자, 아마 로제님은 가까이 가면은 backstep을 쓰면서 일단 무적으로 회피를 노리게 될 거예요. 보통 로제들이 많이 그러거든요. 가까이 가면 일단 backstep이야. 예, 캐논 스트라이크. 로, 디앙겔리오님의 피가 적죠? 아! 각성했는데 로제가 이미 발을 뻗고 있어서 기폭불과 무자비한 grenade launcher죠? 거기에 에이밍 스트라이크까지. 제로에게 극딜을 넣는 템페스트 버스터님. 자, 이분들이 일어나면은 Shockwave 던질 거예요. 그러면은 디앙겔리온 잡았습니다. 아, 근데 우리, 울림도 잡혔고요. 이제 템페스트 버스터와 퓨블의 일 대일 상황인데, 아, 제로라면은 질 확률이 높거든요, 오히려.
아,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거 말, 말도 해야 되고 정말 애매한 상황입니다. 각성! 아! 번개 맞았어요! 안 돼요! 이걸 지나요 설마? 이거 제로 하나요? 와, 이거 제로 하나요? 안 맞았어요. 아! 놓쳤어요. 할 수 있는 게 뭔가요, 제로? 제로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아! 마라만 소모해야 되는 우리 제로! 여기서 울프팩이 나올 줄은 몰랐겠죠? 아! 각성도 없고 망했어요. 아! 와, 아, 긴탈까지. 아직 승리의 여신은 저에게 미소 짓고 있어요. 둘 다 피가 아주 그냥 안 돼! 아, 안 돼! 아폴리온! 안 돼! 네, 시작합니다.
전력을 다하라.
또 같은 맵이네요.
부끄럽지 않.
노바님은 트스랭이시고 적은 이제 카타스트로피카나와 오즈 소서러. 사실 랭크가 없을 때가 더 무서워요, 저는 솔직히. 실력이 가늠이 안 되거든. 힘을 숨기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어어어, 어, 마나 뺏기고, 어, 긴탈. 어, 어, 어. 일단 울림을 살려드려야 돼. 어어. 팬텀. 아, 죽음의 손길, 디진손이죠. 등짝 신나게 맞아주고 있는 제로를 살려주시는 노바님. 그거 콤보로 못 이어가는 제로. 아, 보면 볼수록 답답한 제로. 진짜 이 정도면 병이에요. 하지만 오즈님도 실수를 하셨고요. 저 뒤에서 카타스트로피카나가 뭔가를 하고 있어요. 왜 카타스트로피카나 체력이 없죠? 어, 샤워. 아, 제로 지금 던전 콤보 했다, 했어요 방금. 어, 슈럽 제노사이드 기폭 불가인데! 아, 첫 타를 맞춰야죠. 첫 타를 안 맞추면 그게 들어가나요? 네덕 슈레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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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볼버 캐논 안 들어갔고요. 체인 파이어볼이지만 슈퍼 아머로 버텨내는 노바님. 그리고 서포트하고 있는 제로인데 팬텀 브리딩.
다크 클라우드 오랜만에 보는 스킬이죠. 어, 이 오즈님은 제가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딜이 겹쳤어요. 세상에. 어, 지원해주시는 노바님. 체인 fireball 각성비약은 제가 먹겠습니다. 어, mana가 없어서 웨이브가 안 나와요. 어허. 아,
그저
오즈소서러님 노바님에게 맞고 사망하셨습니다.
이 검 끝에.
네, 이번에도 또 raven 파티가 됐네요. 퓨블하고 레하, 그리고 데라와 플레임로드, 그리고 데라님은 투스랭이시고요. 아, 잠깐만요. 해설하고 있었는데, 중계하고 있었는데 처맞기 시작했어요. 아라니까 괜찮아요. 난 더 맞아줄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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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지드 볼트의 코, 코어까지. 어, 아, 여울꽃 역발상인 것 같죠? 이렇게 빨리 나오다니. 아라님을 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섬광 횡! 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아, 울림 살려드리려고 했는데 살려드리지 못했고, 어, 그리고 지금 신나게 아크 에너비를 넣고 계시는 울림 이고 강령추 들어가지 않았어요. 잘했어요. 잘 피했습니다. 정말. 버스트 라이징 피해주고 그림자 슈퍼 아머로 제로의 인터셉트를 빠져나가시는 아라님. 블로리, 아, 레하님 사망. 역시 트스랭은 다르다 이런 얘기인가요? 하지만 제로도 달라요. 가끔 제로가 제로 하기도 하지만 안 할 때 있습니다. 제로도 잘할 때 있어요. 가끔. 아주 가끔. 자, 플로님 잡고, 플로님 잡고, 아, 여우불꽃 또 나오고. 분명 체인지라서 이거 빙결 확정인데, 와, 바로 거기서 그림자로 잡아버리는, 네, 은신으로 현재 심리전을 노리시고 계시는 아라님인데, 강령추! 아, 들어갔지만 크리티컬 터지지 않아서 생존하고, 아, 이대로! 이대로! 는 첫타의 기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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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솔직히 지금 데라님이 이겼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데라님은 이러고 있다가 그냥 여우불꽃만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데라님이 이겼다고 봐도 무방, 무방합니다. 이거는 데라님은 지금 뭘 써도 돼요. 이십 초 기다리다가 하액을 써도 되고 뭘 해도 됩니다. 쇼크웨이브가 나올 줄 몰랐겠죠. 하지만 제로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슈톱 제노사이드 기폭 불가? 여우불꽃 나온다? 그럴 줄 알고 섀도우 스텝 해놨지. 아, 하지만 하액이 나와요. 아, 번개 맞고 사망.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드디어 맵이 바뀌었네. 아, 자, 비천퓨블 그리고 얼티와 페페. 솔직히 상대방이 훨씬 더 유리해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인가요? 어, 어, 같이 맞으면 안 되죠. 같이 맞으면 안 되죠. 그렇지. 하! 하! 네, 우리 비천님도 선타 잡았죠? 아! 커텐더 때문에 달리기가 안 되죠? 빡치죠? 하하하하하! 하하! 와! 슈퍼아머. 이 달팽이. 아! Dual Buster headshot. 아, 아. 영 좋지 않은 곳을 맞았어요. 아니! 그러고 보니 간사님이셨네. 빡게 매야겠다. 자, 여기서 섬광으로. 아, 섀도우 스텝. 아, 비천님이 저보다 잘하시네요. 다행히. 자, 이브에게 처맞고 있는 제로 긴탈로 빠져나, 빠져나갑니다. 허허 허허허 허 허 허 슈퍼 슈답 제로사이드 기폭 불가. 아, 그 와중에 이때다 하면서 익스트림 커팅까지 들어오는데 기폭 완료했고요. 기폭 다시 하신 얼티님. 지금 뒤에서 지원 사격하는 페펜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듀얼 버스터! 자, 살려드렸어요, 비천님. 아! 슈퍼아머 뭐 이렇게 많나요, 페펜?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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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어어. 헛. 강령추! 아, 크리티컬 터졌으면은 죽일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는데 크리티컬이 터지지 않았어요. 네, 간사님 잡았고요. 어, 뭐지 저건? 방금 뭐죠 저거? 그렇지! 네, 얼티님 쓰러졌고요. 이제 간사님만 잡으면 되죠. 간사님 킬은 제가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당연히! 내 거야! 내 거야! 간사님 목숨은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안 돼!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